고사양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베이직스 2023 베이직북 14 프로 코어 i5 인텔 10세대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 노트북은 인텔의 최신 기술을 바탕으로 제작되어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특히 8GB 메모리와 256GB SSD를 장착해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 사용자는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이라고 극찬하며 블로그 작업이나 학습용으로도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A/S 서비스도 국내 브랜드답게 신속하고 편리해 구매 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노트북으로 공부도 즐겁고 이동도 편리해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베이직북 14 프로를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